샬롬, 좋은 아침입니다. 시편 91편 3절 말씀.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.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 어떤 사고가 생길지 모르지요. 또 요즘은 코로나19의 위험이 있습니다. 우리 인간이 강한 줄 알고 잘난 줄 알지만 사실 이런 위험 앞에 한순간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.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전염병에서 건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